들도 이제는 다 갈아버릴 수 있다고요. 자, 보세요. 넣고 돌리고 끝. 그냥 기다려주세요. 삼십 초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시연 끊임없이 보여주죠. 저희가 오늘 두 시부터 시작해서 세 시까지 한 시간 내내 방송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방송 중에 시연이 거의 주가 되는 방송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까지 라이브로 시연 보여드리는데 거의 없을걸요. 한번 찾아보세요. 저희가 정말 이렇게까지 된다라는 거를 이 정도의 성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집에서 설치 받아보시고 쓰시면 된다라고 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삼십 초 다 돌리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고 바로 연속 투입할게요. 연속 투입의 의미를 좀 두는 겁니다. 집에 만약에 이제 어 우리 남편은 관리한다고 샐러드 먹는데 남았어. 그리고 우리 첫째한테 이제 이것저것 반찬 해줬는데 또 남았어. 그러면 어떻게? 바로 덮어서 돌려주면 된다고요. 지금 이제 두 그릇째 연속 투입 해주고 있어요. 만든 사람 상 줘야 되는데 블랙홀 더킹 칭찬해 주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항상 쓸 때마다 극찬을 하고 계십니다. 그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마요네즈까지 묻어있어서 기름지잖아요. 근데 잠깐 빼볼게요. 이렇게 금방 사라집니다. 거기다 국물, 국물 걱정하지 마세요. 양념 이렇게 많이 묻어있어도 그냥 이렇게 한번 헹궈주시고 다시 넣어주시고 어떻게 하면 된다? 다시 한번 뚜껑을 덮어서 딱 돌려주시라고요. 작동 센서에 맞춰서 돌려주세요. 여러분 지금 삼 연속입니다. 세 번째 투입 중에 있어요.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 네 번을 하든 다섯 번을 하든 정말 깔끔하게 갈아준다라는 거를 좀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빼보면은 요렇게 깔끔하게 갈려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무생채까지. 우리 무생채 요거 많이 드시게 되는데 무는 어때요? 잘 갈릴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세요. 양념 굉장히 많이 묻어있죠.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데 여기 안에서 딱 갈았을 때는 어떻게 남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자, 한 번 더.